예, 본원 3층 내분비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신준이라고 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강의에 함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당뇨 합병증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신체는 에너지 공장과 같습니다. 우리가 먹고 있는 이 식사들, 음식들은 일단 몸에 들어와서 소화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소화를 거치고 나서 이 음식들이 몸에 흡수가 됩니다. 흡수된 음식들은 그냥 쓰이는 것이 아니라 몸에 있는 여러 가지 공장과 같은 몸의 장기에서 그것들을 에너지로 만들어서 거기서 나온 에너지로 우리 운동도 하고 활동도 하고 체온도 유지하고 이런 기초 대사를 유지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음식만 먹는다고 해서 그게 다 에너지가 되는 게 아니라 음식이 들어와서 그게 소화가 잘 되고 그 소화된 음식이 우리 몸에 잘 쓰여야 됩니다. 잘 쓰이지 못하면 소용이 없는 거죠. 예, 몸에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에너지원은 포도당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당이라고 합니다. 당. 당이 높다 이렇게 할 때 주로 얘기하는 게 포도당입니다. 물론 이제 지방도 있고 단백질도 있지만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게 포도당입니다. 보통 이제 떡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 종종 외래에서 보이는데요. 이 떡에 많이 들어있는 게 무엇일까요? 방금 말씀드렸던 포도당입니다. 이 포도당은 분자 구조를 보면 이렇게 육각형으로 생겨 있습니다. 이 포도당은 음식물이, 특히 탄수화물이라는 음식물이 몸에서 소화되면 마지막에 흡수되는 형태가 포도당이 됩니다. 근데 이 포도당은 몸에 들어왔다고 해서 그냥 쓰이는 게 아니라 몸의 세포에 들어가서 세포에 있는 공장에서 이런 아주 복잡한 과정을 포도당이 거쳐서 가공이 돼야 에너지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이 가공을 하지 못할 정도로 포도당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오히려 포도당은 몸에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포도당이 에너지원입니다. 에너지가 아니고 이 에너지원이 에너지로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몸에는 세포들이 있고 세포는 영양분과 산소들을 혈관을 통해서 받습니다. 이제 음식물이 소화가 돼서 이제 당이 피 속으로 들어오면 이 피 속에 있는 당은 이 세포로 들어가야 됩니다. 세포로 들어가지 못하면 이 당은 피 안에 계속 머물게 되는 거죠. 그게 계속 쌓이면 이제 혈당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포도당은 세포에 자기 마음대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게 뭐냐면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없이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몸에서 부족해지거나 없어지면 세포 속에 들어가지 못하고 당은 그대로 혈액 속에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인슐린은 이 세포의 문을 열어주는 이제 열쇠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외래에서 보면 혈당이 너무 안 좋을 때는 인슐린 맞읍시다. 인슐린 써야 됩니다.
약으로는 안 됩니다. 이럴 때 이 원리 때문에 인슐린을 쓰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포도당이라는 이 석유가 있어도 이 인슐린이라는 이 주유원이 없으면 자동차에 넣을 수가 없는 거죠. 일단 정상 췌장은 빨간색의 화살표가 인슐린인데요. 많이 분비합니다. 그리고 인슐린을 분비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뭐 떡을 먹거나 누룽지를 먹거나 다 잡아줍니다. 전날 밤에 야식을 먹거나 뭐 치킨, 맥주를 먹어도 다 정상 혈당으로 잡아주거든요. 그만큼 힘이 셉니다. 근데 2형 당뇨병은 상대적으로 인슐린이 이제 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슐린을 분비할 수 있는 힘이 많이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치킨 하나 먹어도 아침 공복 혈당이 잘 잡혔는데 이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이 떨어지면 같은 치킨을 똑같이 먹었는데도 안 잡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2형 당뇨병보다 훨씬 심한 게 1형 당뇨병입니다. 인슐린이 이제 한 방울도 안 나오거나 거의 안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굉장히 이제 혈당은 조절이 불가능해진 상태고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반드시 필요한 상태로 되게 됩니다. 보통 이제 선천적으로 1형이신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은 주로 이제 소아 때부터 당을 가지고 있죠. 근데 어른 때 2형 당뇨병을 진단받고 세월이 지나서 췌장 기능이 많이 떨어지면 1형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음식물을 먹었을 때 이 빨간색 그래프가 인슐린에 대한 반응입니다. 음식을 먹으면 인슐린이 순간적으로 확 이렇게 치솟아 올라야 됩니다. 세포에서 인슐린이 쫙 분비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우리 몸의 혈당을 뚝 이렇게 떨어뜨려 주거든요. 근데 요 오른쪽에 보면 당뇨병이 있는 분인데요. 음식을 먹어도 인슐린이 분비가 잘 안 됩니다. 조금밖에 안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혈당이 이제 잡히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로 쓰이지 못하는 이 포도당은 그대로 혈액에 쌓이게 되고 그게 쌓이고 쌓이게 보면 200, 300, 400, 500, 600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포도당이 혈액 속에 남아 돌면 어떻게 될까요? 네, 아무리 좋은 에너지원도 필요 이상으로 몸속에 계속 오랫동안 남아있으면 독이 됩니다. 결국 우리 몸에서 산화 스트레스를 일으키고 염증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리고 이런 염증이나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항산화 물질들이 이제 고갈이 되는 거죠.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그 다음에 혈관을 이루고 있는 혈관세포가 장애가 오고 혈관이 손상이 되고 췌장은 인슐린 분비 기능이 더욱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합병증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당뇨병의 진행을 보면 먼저 대사증후군이라는 형태로 시작이 됩니다. 운동 부족하고 비만에다가 혈압도 오르고 각종 콜레스테롤이 많이 서서히 이제 올라가는 시기가 있고, 그때 이제 관리가 계속 안 되거나 이제 노화에 의해서 몸의 기능이 떨어지면 혈당 조절이 이제 안 되기 시작합니다. 이때 보통 당뇨 전 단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검진 때 보면 이제 당뇨 끼가 있다 그러죠. 예, 당뇨는 아닌데 이제 끼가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직 이제 약 먹을 단계는 아닙니다. 요 시기가 요 시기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당뇨병으로 진행이 되죠. 그러면 이제 당뇨 합병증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당뇨 합병증은 당뇨병이 진행되기 전에 이 혈당 조절 기능이 손상이 됐을 때, 즉 당뇨병 전 단계부터 합병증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뇨병으로 진단이 됐을 때 한 10명 중에 2명 정도는 합병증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외래에서 제가 당뇨병으로 이제 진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합병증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거든요.